최고의 엄친아 선우 고경표. 고경표 씨는 키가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쌍문동 최고의 미친 존재감이죠. 보라 유혜영. 감성적이고 파워풀한 그런 연기를 보여준 유혜영 배우였습니다. 자, 마지막 응답하라 일구팔팔의 히로인, 이제 최고 연기도 특공대 덕선이 혜리입니다. 자, 배우분들 앞으로 모이겠습니다. 모두 모두 골고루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배우 일동 전체 차렷! 관객분들께 인사! 아, 엄청납니다. 꽃가루, 예, 꽃가루가 날리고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드라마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엠씨 최성원입니다. 네, 그리고 저의 자랑스러운 응팔 형 누나들과 함께하고 계신데요. 준현 씨부터 관객분들한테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주말에 비 많이 오는데 어, 정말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충분히 즐기시고 행복하게 놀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혜리 씨 관객분들한테 인사해 주시죠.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덕선이 역할을 맡았던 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즐거운 시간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혜영 씨.
네, 안녕하세요. 선우역을 맡은 이렇게 오랜만에 친구들도 만나고 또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어, 너무 기쁩니다. 네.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현서 씨.
네, 안녕하세요. 선우 역을 맡은 고경표입니다. 어, 네, 밖에 비가 많이 오는데요. 선우가 우산을 씌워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주 적절한 멘트였어요. 너무 좋은 멘트였습니다. 자, 다음 우리 도롱뇽 박사 이동희 씨.
네, 감사합니다. 이동희입니다. 네, 여기 우리 일 층, 이 층, 삼 층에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드라마 콘서트에서는요, 드라마에서 감동을 전해주었던 추억의 노래들과 함께 우리들의 못다한 이야기들을 나눠보는 시간이 될 텐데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서서 할 수는 없으니 뒤쪽에 의자를 놔뒀으니까 의자에 앉아서 본격적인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배우분들 착석해주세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일 일 엠씨입니다. 네, 그래서 진행이나 이런 행사의 어떤 특수한 인물이 아닙니다. 진행간에 미흡하고 다소 부족한 부분이 눈에 띄실 텐데 천구백팔십팔을 사랑해주신 넓은 마음으로 제가 하는 이 진행도 좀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문명의 발달로 인이어라는 게 발달이 됐어요. 그래서 저의 정신과 육체를 지배하는 또 다른 세력이 뒤에 있으니까요. 제가 헛소리를 한다 싶으면 갑자기 말이 넘어갈 거예요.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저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과 똑같습니다. 여기 있는 오인방들과 함께 촬영을 많이 못해서 시청자 입장으로 궁금한 것들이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질문들, 가려운 부분도 확실하게 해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가 이렇게 다시 만났습니다. 작년 이맘때부터 오디션을 보기 시작하셨나요? 대부분? 일 년이 지났는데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거라고 예상하셨나요, 혜리 씨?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네. 아, 자신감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신감이 충만했었어요. 아, 믿어 의심치 않았다.
네, 그럼요.
아, 별, 이런 별 가짜는 걸 흔들리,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다.
이 광경을 이미 봤던 것 같아요.
아, 엄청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가 혜영 씨를 기준으로는 종방연 이후고, 그리고 혜영 씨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제외를 하면 사인회 이후로 저희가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게 됐어요. 동희 씨, 궁금해하실 팬분들과 관객분들한테 우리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근황 토크 한번 해봅시다.
네, 저는 지금 어, 원라인이라는 영화를 잘 찍고 있고요. 네, 여러분들께 선보이기 위해서 임시완 씨랑 같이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 네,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작품으로 관객 여러분들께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 선우, 경표 씨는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어, 저도 칠 년의 밤이라는 영화를 준비하고 있고요. 어, 개봉하면 여러분들 극장에서 많이 봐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혜영 씨는 어떻게 지내셨죠? 그동안?
아, 저는 그동안, 어, 사인회랑 뭐, 푸켓을 마다하고 가족 여행도 다녀오고, 그동안 제가 너무 정이 많이 든 보랄과 헤어지기 위해서 좀 잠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아, 헤어진 이별의 시간이 필요하다. 아, 박수가 너무 아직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지났는데 박수가 다섯 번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오 분도 안 지났는데 눈물을.
네. <laughs> 혜리 씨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어, 저도 어, 휴식을 좀 취했고요.
휴식을 취하셨나요?
조금요.
두 시간?
<laughs> 휴식을, 아, 세 시간.
아, 세 시간.
<laughs> 휴식도 취하고요. 어, 어, 일도 열심히 하고 다음에 뭘 할지 고민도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자기가 혼자 스스로 정리하고 돌아볼 시간을 많이 가졌다.
네네.
네, 좋은 시간 보내셔서 부럽습니다. 저는 항상 돌아보는 시간만 있어가지고. 예. <laughs> 다음 우리 준열 씨 어떻게 지내세요?
아, 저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드라마 끝나고 바로 푸켓으로 가서 어, 내일이 없는 것처럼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네, 이렇게 어, 아프리카로 갔다가 돌아오자마자 네, 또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방법으로 또 이제 인터뷰를 네, 수많은 언론사분들과 함께 만나고 지금 현재는 더킹 촬영을 위해서 네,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정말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시네요. 인터뷰 보니까 독감이 되게 심했다고 그랬는데 독감 증세는 많이 나으셨어요?
네, 아, 제가 그 자기 관리가 잘하기로 되게 지금 요즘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네, 뭐, 또 이렇게 나,
걱정하시는 분들? 어, 어디서요?
제가 본 것만 한 세 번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촬영 중에?
네, 촬영 중에 한 세 번 걸린 것 같아요.
약골, 약골. 완전 약골.
네, 아, 지금 너무 부끄럽고, 하지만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 <laughs> 네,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너무, 뭐야, 여러분들도 그, 제가 독감 처음 걸려봤어요. 네, 정말 조심하시고, 목까지 이렇게 다 따뜻하게 하고 계시고, 물 많이 드시고, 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바쁜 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 이준열 씨의 감기 예방 대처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저는 초보 엠씨이기 때문에 질문지로 돌아가서 대본을 읽어주는 남자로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한다.
어, 자, 여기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잘한다.
<laughs> 보라 누나랑 덕선이 누나를 다시 만나니까 제가 다시 노을이가 된 것 같고 그런데요. 실제 나이는 제가 가장 많아요. 근데 준열 씨나 경표 씨나 동희 씨도 방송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초반에 되게 많이 맞았어요. 뭐 서름도 엄청 많이, 많이 당했고 실제로 이런 누나들이 나한테 있다 하면 어떨 것 같아요, 동희 씨? 보라, 덕선이 똑같아요. 그리고 막내.
보라, 보라 덕선 자매가 저의 누나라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근데 이 문제는 이제 나중에 나이가 많이 들어서 조금 그 노쇠 현상이 빨리 올까봐 그 부분만 우려되지 나머지는 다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팔 회쯤에 노쇠 현상이 나타난 인물이 <laughs> 나오긴 했었었죠. 예. 그게 저의 미래였었습니다. 네. 우현이 내게 오나봐. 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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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정의 박수 어디 한 말이 아니었어. 아, 눈물 날려 그러네. 예. 저희가 토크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서 진행을 하는데요. 일 부의 토크의 백미는 뭐냐? 배우들이 직접 손수 뽑은 천구백팔십팔 속의 명장면인데요. 그 명장면을 네, 진짜 본인들이 직접 뽑은 거예요. 저도 그렇고. 그 명장면을 함께 브이씨알 통해 확인하시고 그러면서 이야기를 한 번 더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성씨일가 자랑스러운 성남매 삼 인방이 뽑은 명장면부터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자, 바로 명장면 일.
아니, 아니, 그거.
아이고,
아니, 내 이거 없어.
노을이가 안 나와요, 근데.
이때 혜영씨 어땠나요? 되게 굉장히 이른 아침에 찍어서 좀 힘들었었죠.
밤샘 촬영 끝 후에 또 아침에 가서 찍었던 장면인데.
디졸브였었죠. 근데도 정말 잘했어요, 연기를. 그래서 제가 명장면을 뽑았습니다. 크, 감기 심할 때. 이 장면에서 아마 우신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약은 거기도 팔어.
바보.
신림동에 약국 있어.
마음속 말도 못하고. 고맙다고 하면 될 텐데. 항상 메이크업을 하시지 않는 우리 성동일 아버님입니다.
고기라도 한 번씩 사서 먹어. 얼마 안 해. <laughs> 그건 화장실 가서 오백 원짜리 사서 먹지 말고 고기라도 한 번씩 사서 먹어. <laughs> 가요. 뒤에 차 온다.
아빠 먼저 가.
아이, 가시네. 얼른 먼저 가란께.
무뚝뚝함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 제가 이 장면을 뽑았던 이유가 두 분의 연기도 연기인데 구도가 마지막에 성동일 선배님이 혼자 쭉 아파트나 집 쪽으로 걸어 들어가는 샷이 있어요.
빨리 가.
근데 그게 진짜 우리 아버지 뒷모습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명장면으로 뽑아봤습니다.
뭔 일 있으면 전화해라.
어, 지금 대사를 자, 뭐라고 명장면?
크게 크게 안 해!
저기서 고등학생이 나보다도 노안 같은데?
구국의 불꽃으로!
아우, 입모양 벗어 아주 야무집니다.
구국의 불꽃으로! 차올라! 통일전사!
뽕뽕이 안녕! 뽕뽕이 형!
중국군! 공격! 공격! 공격!
어우, 대심이 엄청나. 저런 호리호리 한번 보세요.
구성원은 보국전사 몇 마리야? 몇 마리야?
네, 여기까지가 보라가 뽑은 명장면. 아, 속상하시네요.
내가 얘기했잖아! 언니랑 같이 안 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왜 맨날 내 말을 안 듣는데? 내가 언니랑 생일하기 싫다고 엄마랑 아빠한테 얘기했잖아!
원래 난 같이 하고 내년부터 따로 해줄게.
작년에도 그랬잖아, 재작년에도! 왜 맨날 나한테만 그래? 내가 만만해? 난 뭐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사람이야? 왜 나만 계란 후라이 안 해줘?
어, 또 울어. 또 울어.
내가 계란 후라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맨날 나만 콩자만 줘. 나도 콩자만 싫어하거든? 그리고 왜 노을이만 월드콘 사줘?
맛있어.
또 울었어! 아저씨가 나 먹으라고 준 건데 닭다리도 언니랑 노을이한테만 주고 나만 날개 줘. 나도 닭다리 먹을 줄 알거든!
자,
왜 나만 덕산이야! 왜 나만 덕산이냐고! 언니는 보라고 이렇게 노을인데 왜 나만 성덕산이야! 내 이름이 덕산이야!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진짜 마지막에 너무 서로 후려치갖고 눈물이 살짝. 어,
너무 창피해가지고.
우는 척 운 게, 운 게 아니고요.
아유. 와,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는지 모르겠지만 명장면을 뽑았습니다. 분명 질문지에는 응답하라 전체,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전체 명장면을 뽑아달라고 했는데 역시 우리 누나들이야.
저희도 와서 알았어요, 와서.
역시 우리 누나들입니다.
제가 멋있게 지내요.
멋져요. 혜영씨, 구국의 불꽃을 뽑으셨어요. 구국의 불꽃. 여러분 한번 보고 싶지 않나요?
구국의 불꽃으로!
종혁이야! 종혁! 종혁! 종혁!
어우, 배심이 더 세진 것 같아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배심이 더 세졌어. 미국물이 좋은가 봐. <laughs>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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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씨 뭐라고요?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재밌어. 어떡해. 큰일 났다.
<laughs> 어, 진심이 튀어나왔어요.
아, 너무 힘들다.
저는 여기에 사실 혜리 씨가 뽑은 명장면의 질문지가 생일을 어떻게 보내고 싶냐, 덕선이와 다, 혜리는 다르니까. 근데 저는 사실 이거보다 전 이 장면, 이 장면 찍을 때 혜리 씨한테 이게 거의 완전 초반이었잖아요.
네.
일 화에 촬영 전체적으로 따지면 거의 완전 극초반이었는데 이거 대, 대사랑 분량을 보고 차에서 대기를 할 때 아, 한 세 시간 반 걸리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쵸. 네.
왜냐면 엄청난 감정씬이어가지고. 근데 이걸 한 번에 다 끝냈단 말이에요. 그날 굉장히 많이 놀랬고 끝나자마자 신원호 감독님도 잘했어! 라고 했어요. 그런 멘트를 잘 안 날리시는 분인데 어떻게 뭐에 이렇게 집중해서 한 번에 끝낼 수 있었는지 모든 방향성에서 다 한 번에 끝을 냈거든요. 근데 정말 잘, 잘 울었고 정말 대사 전달력도 확실했고 어떻게 그렇게 집중을 하고 했었는지 비결이 좀 궁금합니다.
어, 저는 아직도 이 대사를 하라고 하면 할 수 있을 정도로, 아, 지금도 그러니까 외웠어요. 이미 그냥 그 따다다다다다다를 다.
아, 딸딸딸딸딸. 맞아요. 쉬는 시간에도 항상 일 회 대본에서는 이것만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너무 잘해서 진짜.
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사실, 예, 친, 실제로는 동생이거든요. 언니가 있어요. 근데 이입을 해가지고 보라는 계속 왜 저래 이렇게 시큰둥해야 되는데 너무 이입을 해가지고 옆에서
눈물 같이 흘렸죠. <laughs> 같이 울었어요. 끝나고. 보라 이면에도 감성적인 있는 유혜영 배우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감독님이 <laughs> 되게 많이 도와주셨고, 그리고 그 이게 비하인드가 있는데, 제가 사실 이런 감정씬이 거의 처음이었어요.
<laughs> 저 이게 엄청 큰 거.
네, 그리고 뭔가를 동작 그 모션도 없었고 제스처도 없었고 가만히 앉아서 하는 거여서 제가 돌아버리는 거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진짜.
가만히 앉아서.
아,
정확히 기억나요. 자신이 없다고 가장 클로즈부터 따자고 했는데 가면 갈수록 감정이 차올라서 뒤로 갈수록 더 좋아졌죠. 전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랬는데 제가 이 장면을 찍기 삼 일 전인가요?
너무 좋았어요.
네네.
제가 오빠를 선생님으로 불렀어요.
준열 씨를.
네.
어, 왜 선생님이라고? 연기 선생님.
선생님으로, 네, 연기 선생님으로 제 오빠한테 그때 회사에서 제가 혼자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회사에서 혼자 제 연기 막 아, 망했다 이러고 전화를, 오빠 저 진짜 이거 삼 일 후에 찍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음. 아, 그쵸. 어떻게 해야 되냐?
오빠 팁을 이렇게 주셨어요.
어, 어, 뭐라고 팁을 주셨나요, 준열 씨? 정작 본인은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아니, 뭐 뭐라 그랬어요?
아, 선생님들은 근데 원래 가르친 거 잘 기억 못해요.
왜요?
어. 워낙 제자가 많아서.
근데 이제 어쨌든 그 부담을 많이 가져가지고 용기를 좀 많이 줬죠.
네네. 용기를 많이 줬다.
네, 뭐 잘하고 잘하고 있다.
음, 음.
왜냐면.
아니에요. 근데 못한다 그랬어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두 분의 감정 싸움은 백스테이지에서 하는 걸로 하고. <laughs> 아니, 아니, 두 분 일단 앉아서 진행해주세요. 앉아서 진행해주시고. 자, 그럼 여러분, 연기 선생님과 연기 선생님 친구들이 뽑은 명장면도 궁금하시지 않나요?
아니.
경표 씨와 동희 씨, 그리고 연기 선생님이 뽑으신 천구백팔십팔 속 명장면 영상 한번 확인하시고 나머지 이야기, 나머지 이야기 좀 이어갈게요. 자, 영상 같이 확인하시죠.